천국을 소망하시며 신앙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신천지 예수교 강사 김세민입니다. 오늘 이 한 시간 열린 예배로 인도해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주간 살아오실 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오셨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란 어떤 삶일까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 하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겠지요. 오늘 열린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어디에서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오늘 저와 함께 나누실 말씀의 주제는 하나님의 약속과 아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먼저 아멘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아멘은 동의와 찬성의 표현으로 그러하다, 긍정적이다, 확실하다, 진실되다 등을 표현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 아멘을 많이 하십니까? 말씀이 끝날 때, 기도할 때, 찬양할 때 많은 아멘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아멘의 참뜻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한다면 우리의 아멘은 형식적이고 의례적인 아멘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한 시간 아멘의 참뜻을 깨달아 우리의 깨달음의 진실한 신앙의 고백이 아멘으로 하나님께 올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먼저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본문의 말씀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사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가라사대 나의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나의 경영한 것이 반드시 이루리라.
아멘! 잘 읽어주셨습니다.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사 절에는 하나님께서 맹세를 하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생각한 것이 그리고 하나님의 경영한 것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 이것을 우리는 꼭 마음에 새겨야 할 줄 믿습니다. 이것이 곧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증거이며 더 나아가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 아니겠습니까? 이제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에 우리는 그 약속을 믿고 함께 신앙하는 참 신앙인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약속과 아멘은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본문의 말씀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예수님을 통하여 성취되어 나타나니 그러므로 예가 된다고 하신 것이죠. 그때에 우리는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어 나타날 때 그것을 깨달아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것이 아멘이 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멘의 참뜻을 깨달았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인지, 어떤 것이 있는지를 먼저 알아야 될 것이고 또한 그것이 깨달아 온전한 믿음이 돼야 되겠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로 사 절에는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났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성경대로 오시고 성경대로 십자가를 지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실 것까지 모두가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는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예수님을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이죠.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것을 우리는 믿고 깨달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게 이루어졌을까요? 이제 성경을 통하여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녀의 몸에서 잉태하실 것도, 그리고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실 것도, 나귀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것도, 십자가에 지실 것도, 부활하실 것까지 모두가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은 그 길을 걸어가셨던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길이 쉽지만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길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길이기에 그 길을 가셨던 것이죠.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가는 그 길이 예수님은 어떤 마음으로 그 길을 갈 수밖에 없었을까요? 또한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기도를 하시게 되는데, 예수님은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예수님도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그 길이 쉽지만은 않았다는 것이죠. 평안하고 안전한 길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오히려 고난의 길이고 좁고 협착한 길이었기에, 힘들고 어려운 길이었기에 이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며 기도를 하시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어떤 어려움과 고난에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길이라면 좁고 협착하고 어렵더라도 아멘하며 순종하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좁고 협착한 길을 가셨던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 군병들에게 잡혀가실 때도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삼 절로 오십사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너는 내가 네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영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리요 하시더라.
예수님이 군병들에게 잡혀가실 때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군병들 중 한 명인 말고의 귀를 잘라버리는데요. 예수님은 그 귀를 붙여주시며 말씀하시기를 하늘에 열두 영 더 되는 천사를 보내어 이것을 피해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예수님도 피해갈 수 있으나 그렇게 한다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며 그 길을 묵묵히 가시게 되신 것이죠. 그러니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 고난도 힘듦도 좁고 협착한 그 길도 십자가에 지셔야 할 그 길까지도 마다하지 않고 걸어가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보니 다 이루었다 하시며 구약에 약속한 예수님에 대한 모든 예언을 다 이루시고 예가 되시며 영원히 돌아가시게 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것을 볼 때에 아멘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릴 수 있는 또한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모든 것이 또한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로마서 오 장 팔 절에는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시기 위해서 이러한 길을 가셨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를 사랑하는 확실한 증거 또한 하나님의 약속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알고 깨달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데 아멘은 우리에게 또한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아멘 하시며 바로 우리의 순종의 본이 되어 주셨습니다. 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는 라오디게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라고 합니다. 자, 아멘이시고 충성되고 참된 증인은 누가 되실까요? 계시록 일 장 오 절에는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나신 분, 바로 예수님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 예수님이 바로 아멘이 되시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의 별명이 아멘이십니다. 자, 그렇다면 왜 예수님을 아멘이라고 할까요? 히브리서 오 장 칠 절로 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아멘. 잘 읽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하나님의 들으심을 얻었다 하는데요. 예수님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을 배웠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길이 좁고 협착하고 고난의 길이지만 그 길을 갈 때에 우리는 순종을 배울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천국을 가기 위해서는, 천국을 소망하며 가기 위해서는 이 순종함을 반드시 배워야만 하고 이 순종함이 있어야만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그 고난 속에 순종함을 배워서 깨달음의 아멘이 나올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에게 아멘에 대해서 알려주셨는데요. 오늘날 우리는 어떠한 자세로 신앙을 해야 될까요? 우리의 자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는 고난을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고 하시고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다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니 고난을 당하는 것이 유익하다 말씀하신 것이죠. 고난을 당하기 전, 말씀을 알기 전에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이었을까요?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에는 고난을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으나 이제는 말씀을 깨달았으니 말씀을 지키는 자가 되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시험이 있을 때 우리는 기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로 삼 절에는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여러 가지 시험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시험이 있을 때도 기쁘게 여길 수 있는 자가 되라는 것이죠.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믿음의 시련을 통해서 우리는 순종을 배우고 또한 인내를 배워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하면 이러한 인내를 통하여 우리는 어떠한 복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의 말씀 함께 읽어 보겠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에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임이니라.
아멘. 잘 읽어 주셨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인내하는 자가 되겠지요. 이것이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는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생명의 면류관, 곧 하나님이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때 아멘하며 순종하고 고난 속에서도 인내함을 배워서 약속된 생명의 면류관을 모두 다 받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의 결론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은 고난 가운데서도 순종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아멘으로 응답하고 어떤 고난에도 인내하고 순종으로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수 있는 참 신앙인이 됩시다. 오늘 주신 말씀 위해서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여 형식적으로 의례적으로 아멘을 해오던 저희들의 부족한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때에 그 깨달음의 믿음으로 온전한 신앙의 고백이 아멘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의 약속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믿음으로 온전한 신앙의 고백이 나올 수 있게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한 시간 열린 예배에 함께한 모든 천국을 소망하는 성도님들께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인내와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가는 귀한 하나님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